앎으로 가는 계단. 제 331계단. 작은 것이 큰 것을 표현한다. 주위 자연을 보라. 아주 작은 생물을 바라보고 그 생물이 살아가는 신비와 움직이고 반응하는 경이로움. 그 생명체가 자연 전체에 온전히 포함된 진실을 느껴보라. 가장 작은 생물이 가장 큰 진실을 표현할 수 있다. 가장 단순한 일이 우주의 힘을 표현할 수 있다. 삶을 표현하고 삶에 포함됨을 표현할 때 작은 생물이라고 해서 큰 생물보다 더 적게 표현하는가? 이 비유를 이용하여 가장 작은 활동이 가장 큰 가르침을 구현할 수 있음을 알아차리라. 가장 단순한 말과 가장 평범한 몸짓이 가장 깊은 느낌과 감정을 표현할 수 있음을 알아차리라. 가장 단순한 일이 당신 연습에 포함될 수 있고 당신 내면의 앎의 현존을 확인해 줄 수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라. 당신이 삶에 주의를 기울일 때 당신은 모든 것에서 삶의 신비를 보기 시작할 것이다. 혼자만의 분리된 상상의 잠에서 지금 깨어나고 있는 당신에게 이것은 얼마나 대단한 일인가. 삶의 신비가 당신에게 영감을 주고 당신을 부를 것이다. 또한 지금 당신에게 더욱더 현실적이 되고 분명히 드러나고 있는 당신 삶의 신비도 확인해 줄 것이다. 당신은 자신이 작게 느껴질지 모르나 큰 것을 표현한다. 당신은 큰 것을 표현하기 위해 크지 않아도 된다. 왜냐하면 큰 것이 당신 안에 있고 그 큰 것에 비교하면 당신의 육체적 매개체는 작기 때문이다. 당신의 현실은 당신과 함께 있는 큰 것에서 태어난다. 이 큰 것은 당신의 작은 매개체가 가진 단순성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고자 한다. 이렇게 표현될 때 당신은 큰 것에서 태어나 작은 것을 통해 일한다는 것을 이해한다. 그럼으로써 당신은 작은 것이 큰 것을 표현해야 하는 이 둘의 관계를 부정하지 않을 것이다. 작은 것은 자연스럽게 그렇게 할 것이다. 작은 생물이 큰 것을 표현하려고 노력해야 하는가? 그렇지 않다. 그저 큰 것이 작은 생물을 통해 표현할 뿐이다.
이처럼 살면서 당신 삶이 당신에게 작아 보이는 순간이나 분리되고 갇힌 것처럼 보이는 순간조차도 큰 것은 항상 당신과 함께 있다. 그러므로 작은 것은 활용되고 인정받으며 존중받고 축복받는다. 그러면 자신을 비난하거나 미워할 기반이 없어지며 큰 것과 작은 것이 모두 가치를 인정받게 된다. 왜냐하면 큰 것과 작은 것은 모두 함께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정각마다 얼마나 작은 일이든 어떤 표현이나 몸짓이든 얼마나 사소한 의견이든 큰 것이 그 자신을 표현하도록 허용하라. 두 차례 깊은 연습 시간에는 당신 내면에 있는 큰 것에 다시 다가가라. 당신을 정화하는 앎의 불 속에 다시 들어가라. 앎의 성소 안에 있는 성소로 들어가라. 여기서 당신은 큰 것을 온전히 만난다. 이것은 모든 형상 너머에 있다. 여기서 모든 형상에 스며들어 그 형상의 목적, 의미, 방향을 주는 것은 그 자신을 당신이 받아들이기를 기다린다. 작은 것은 큰 것을 표현하고 큰 것은 작은 것을 축복한다. 연습 330일 30분 연습 두 차례. 그리고 시간 연습.